자, 이제 앞전에 표를 보는 그 공식, 그리고 특징, 사주의 특징을 잡아내는 기법, 리딩을 하는 방법, 두 가지 특징 나왔죠. 2부에서는 이 글을 읽고 글을 왜 이렇게 썼나 하고 풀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메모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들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뭐 강의는 계속 나가니까. 제가 요즘에 이제 좀 일정이 있고 그래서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이제 몸 컨디션도 좋아지고 하면 제가 계속 쭉 올릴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편히 들으시면 돼요. 이 글을 제가 커서를 이렇게 갖다 대면 그쪽 줄과 그 부분을 한번 유심히 봐주세요. 그리고 나서 설명을 할게요. 제가 다 읽고 또 막 떠들어대고 이러면 쉼표가 없고 말이 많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좀 학습하는 초급 입장이나 학습하는 사람들은 이게 힘들 수 있어요. 오히려 제가 녹화한 거를 그냥 들어보니까, 아, 사주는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은 게 아니구나. 너무 많이 주려고 말을 많이 해도 이게 헷갈리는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음악처럼 쉼표를 넣고 강의를 하고 커서를 보시고 읽고 나면 그때 제가 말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재다격이죠. 수성이 내자, 사주의 반, 내자에 해당되니까. 기사일주인데 <clears throat> 인성의 기운이 있고 비겁의 기운은 없습니다. 또 요것도 특징이 되는 거예요. 재다 신약은 자기가 신강해질 때 재다, 재성이 많은 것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기운이에요. 근데 신약이죠. 근데 재성만 많죠. 그 운에서 신강으로 바뀔 때 돈이 된다라는 뜻이고, 학과 재무 컨설팅, 자, 재다격인데 기사일주잖아요. 이러면 이 재다와 관련 학과, 또 재를 가져오기 위한 그런 재테크 지능적인 전공을 하게 됩니다. 특히 기사일주. 몸기자죠. 얼마나 유연해요. 꼬불꼬불. 생각이 넣었다 뺐다를 잘한다는 뜻이에요. 생각이 <clears throat> 고지식하면 이 순간적 재테크를 못해요. 부동산 투자 이런 거는 잘해요. 근데 주식, 펀드, 선물, 옵션, 많죠 요즘에. 가상화폐. 예. 그거는 순식간이에요. 순간순간에 올랐다 내렸다, 예, 사고 팔고 넣었다 뺐다. 예, 기사, 예, 기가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인성이니까 인성을 어디다 써요? 이 재성을 확보하고 관성을 가져오는데 일지 인성을 쓴단 말이에요. 공부하는 게. 그래서 재테크 학과 다 재무 컨설팅 경쟁. 실제 이분은 <clears throat> 서울에 있는 경영학과를 나오신 분이에요.
이 부분, 식상이 들어와도 돈이 돼요. 이 사주는. 근데 몸, 마음, 정신 고생하면서 돈이 들어오게 되는 상황을 피할 수 없다. 뭐냐면 무식상이라는 거잖아요. 식상이 없어요. 재성만 있어. 식상은 자기가 노력을 하고 몸으로 뛰어서 열정을 가지고 씨를 뿌리고 하는 행위예요. 행위는 없고 돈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와줘야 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 비겁은 약해지잖아요. 가뜩이나 없잖아요. 없는데 <clears throat> 금이 들어오면 일로 설기되니까. 그래서 돈이 되려면 식상이 들어오는데, 그렇게 되면 신약인데 또 신약해진다. <clears throat> 네, 신약이 더 약해지니까 이제 아플 수밖에 없다. 돈을 버는데 그런 구조다라는 뜻이죠. 예, 41대 운, 동업을 얘기했죠. 여기 합신이 있다고 했죠. 예, 합신은 이제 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나와 합쳐지려고. 그러니까 동업, 또 협력, 연애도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봐야 되지만.
자, 이제 현재 순간 동업자와 트러블이 있다고 했는데, 그럼 그것을 이 12신기에서 어떻게 찾냐면, 일충, 일신이 나예요. 일신을 반대 충했죠. 자수가 일충이 됐잖아요. 두 개나 있죠. 항상 겹쳐지는 거를 유심히 보셔야 돼. 사주와 신기신, 특징. <clears throat> 나란히 계속 깐데 또 까는 거, 겹쳐지는 거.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의 띠가 뭐냐고 한번 물어볼 수 있어요. 자수의 일충, 그리고 사업궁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원래 그 사람의 사상, DNA, 정신적 뿌리를 얘기하죠. 뿌리도 안 맞고 그로 인해서 사업의 수단, 지금 읽고 있는 그 경영에 그 관점이 좀 다르게 서로 충돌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근데 물었더니 쥐띠랍니다. 쥐띠, 쥐띠, 충, 충 나왔죠. 예. 결혼을 물었죠. 예. 결혼이 보이나요? 아, 인연법 나왔는데, 결혼이 어려운 것은 이 수가 많잖아요. 그 자수가 들어오면 이 사주가 자수를 쓰기가 어렵잖아요. 자수를 반기기 어렵죠. 왜? 수생목해서 신약이 더욱 외로워지니까 힘들어지죠. 예. 그래서 사화와 인목을 살렸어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40 중반인데 독신이라네요.
낙태령, 정관격, 재성급, 무식상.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무식상은 자녀를 안 낳으려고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안 낳는, 비어있는 게 본인 사주에서는 그게 인연인 거예요. 생긴 대로 사는 게 자연스럽잖아요. 사주도 가지고 태어난 생긴 대로 그 안에서 행복한 창조를 일궈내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생긴 걸 무시하고 비었는데 채우려고 하고 많이 있는데 이걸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고 이러면 이제 힘들어지지. 뭐 어찌 살든 비어있고 뭐 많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생겼냐를 이해를 해야 되고, 그 속에서 그러면 어떤 게 가장 지금 내 상황에서 행복한가, 이런 운명으로 생각을 좀 옮겨가셔야 돼. 자꾸 좋은 것이 있는데 없는 것에 한탄하지 말고, 무식상은 그냥 비워놓으면 좋아. 근데 비워놔야 되는데 이걸 너무 채웠어. 애를 너무 많이 낳았어. 그럼 이 팔자가 힘들어지는 거야. 애 때문에. 여기는 비었으니까 그냥 비워진 상태로 놔두는 게 본인한테 더 좋은 운명인 거예요. 근데 낙태령은 뭐냐면, 자, 여기에 식상이 사중 경금이 있네요. 그것도 일지. 일지는 생식기 연애하는 거죠. 예. 일지에 이렇게 식상, 자식이 있는 거를 주의 깊게 봐야 돼요. 근데 이 낙태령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나이대가 30, 20, 요 대운이네요. 그죠? 근데 요 대운에서 술토가 또 식상, 신금을 달고 들어와. 이때 원국과 운이 주파수, 같은 기운의 주파수가 들어와서 이 잠재되어 있는 경금, 묻혀진 거죠. 땅에 숨어 있잖아요. 이것이 운에서 현실화시킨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낙태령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여쭤봐야 돼요. 이런 경우는. 왜? 이런 거를 이 컨설턴트, 카운슬러가 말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먼저 말하지는 않거든. 그래서 물어봐야 돼. 왜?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사주를 놓고 이 운명을 카운슬러 하는 리더자는 이게, 이 사람 당사자가 아니에요. 예? 이 사주도 아니야. 사주는 활용하는 거지. 리더가 활용하는 거지, 지도로. 그래서 지도가 리더는 아니죠. 그래서 카운슬러가 리더가 돼서 사주를 활용해서 그 사람에게 리더의 지도를 충분히 확인하고 그려주고, 그렇게 마무리가 돼야 되는 거니까요. 재성급, 31세 딱 요 술토 들어와가지고, <laughs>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놀고 취하고, 잠자리 했는데 그냥 애가 들어섰다 합니다. 그래서 너무 경황이 없고 또 서로 결혼에 대한 믿음 없는 가운데서 생겼기 때문에 애를 지웠다고 합니다. 근데 애를 지우면은 그 영혼에 대한 제를 올려줘야 정성인데 그것을 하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30대운에서 그 과보를 받게 되는데 제를 지낸다고 과보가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일정 부분 세이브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늘께서 내가 참회를 하고 있어요. 참, 그 아이한테 미안하고 제가 저에 대한 그 사랑이 부족했어요.
또 그 사람에 대한 잘 모르고 사랑을 했어요. 이렇게 참회하는 거예요. 재를 통해서. 그러면 이제 하늘이 죽이겠어요? 무조건 가둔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정 부분은 용서를 해주는 그런 기운을 받게 돼요. 근데 그게 없어지면은 이 대운 후반부나 이 대운에서, 이 대운 초반에서 그런 그 하늘의 메시지, 그 업을 받는다고 하죠. 예. 인과응보가 공식이니까 인은 있고 응보가 없을 수는 없잖아요. 결과에는 항상 원인이 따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받아요. 지금 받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재다가 늘어나면 급재성이 늘면 돈 많은 남자. 자, 뭘까요? 자, 원래 재다들이 운에서 이 재다를 현실화시켜주면 재생이 관이 돼요. 근데 이 사주 구성에서는 재성이 관을 이렇게 감싸고 있죠. 풍수처럼. 이게 청와대예요. 경복궁이에요. 요게 북악산, 동대문 낙산, 여기도 인왕산. 그래서 서로 수생목, 목생화, 예, 이 구조를 가지고 있죠. 예, 유심히 보셔야 돼요. 예. 이런 경우에 재가 증폭하면 돈 많은 남자와 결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갑자기 재성이 증폭됐다고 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요 핵심, 이 그림을 이해하셔야 돼요.
예, 사람의 영역을 설명했죠. 사주가 그 사람의 운명이 되진 않아요. 왜? 사주대로 살지 않으려고 이렇게 컨설팅을 받는 거니까. 예. 또 그걸 극복하기 위한 기도도 있고, 또 자기 참선도 있고, 명상이나 깨달음이 있고, 그래서 자기가 밝아지고 강해지면 이 사주가 자기를 따라다녀도 그걸 무시하고 훨훨 타오를 수 있죠. 태양에도 지구만한 흑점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무시하고 타오르는 게 태양이기 때문에 사람 안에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누구나 다 가지고 태어나죠. 그게 태양심이에요. 그래서 사주에 흑점이 있어도 그 본인이 자기를 밝게 성장과 강하게 수련으로 만들면 이게 영향이 오지 않고 자기는 자기의 길을 그대로 갈 수 있는 창조하는 힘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람의 영역이 있고 사주의 영역, 운명의 영역이 있다. 하지만 사람이 수련을 해서 자기가 태양이 됐다고 뭐든지 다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해왔던 업도 있고 또 자기의 그 생각하고 있는 그 뇌의 양이나 질량이나 사이즈가 있잖아요. 그 자기 품격이 있으니까. 그래서 자기가 없고 안 되는 기운, 일으킬 수 없는 그런 아이디어, 이런 것은 또 영적인 힘을 빌려야 돼요. 그 영적인 거는 땅에 있고 하늘에 있고, 지금 문 열어놓으면 바람이 들어오는데 그런 바람에도 다 있는 거거든. 자연의 기운에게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충전을 받고 사시는 게 운명에 도움이 됩니다. 한 30%에서 50%까지 그 영적인 그 힘을 갖다 쓸 수 있는 그 효염이 있습니다. 실제 한 20년 해보니까 그 정도 퍼센트 정도 나와요. 한 30% 정도는 저도 늘 느끼고 있습니다.